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삶을 디자인하는 명리시향의 목장입니다. 오늘은 실전에서 상담한 상담 사례 중 남편복이 없는 팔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의 명에서 남편복이 없는 팔자의 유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인수가 많을 경우, 인수가 과다할 경우 남편복이 없는 팔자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행의 생극작용의 원리에서 생하는 오행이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되는 관계가 있는데 그것을 반극의 작용이라고 해요. 여기서 보면 이 인수라는 성분이 너무 많고 과다한 명인데 이 인수를 생해주는 오행은 금의 오행이에요. 이 금의 오행은 을목의 입장에서는 관살에 해당되는, 즉 남편에 해당되는 성분이에요. 본래 이렇게 관인상생하는 구조는 긍정적이고 유리한 구조인데 이렇게 인수의 성분이 많아서 이 금오행이 관살의 성분이 남편의 성분이 극설되는 현상으로 발현돼서 남편복이 없는 팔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길신의 성분인 인수의 성분도 과하게 되면 흉신의 성분으로 작용이 돼서 을목 입장에서 경신금 관살이 남편이 불리하게 작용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남편복이 없는 이유가 일지 자리는 이 배우자 자리인데 일지 배우자 자리에 흉신인 사와 상관의 성분이 놓여져 있는 구조예요. 여명의 입장에서 이 상관이란 성분은 남편인 이 관성을 극하는 성분입니다. 그러면 이 을목일간의 입장에서는 언제든지 정관 관성을 밀어내고 쳐내겠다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월에 태어난 이 을목일간은 인수가 너무 많고 과다하고 그리고 배우자 자리에 상관이라는 성분을 깔고 앉아 있기 때문에 남편복이 없는 팔자 유형이 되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자세히 이 원국과 대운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이 명자가 언제 이혼을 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월에 태어난 이 을목일간은 한겨울에 태어난 을목화초는 천간에 임계수, 인수만 투에 있어요. 즉 수기운만 투에 있는 구조예요. 이 을목일간은 한겨울에 비와 눈만 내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을목일간은 꽁꽁 얼어있는 화초의 물상이에요. 그래서 희신의 성분으로는 화토가 희신의 성분이고 금수가 기신의 성분이에요. 이 중 희신에 해당되는 성분 중에서 특히 이 무토의 글자의 성분이 이 명조에서는 용신이 되는 겁니다. 왜 용신이 되냐 하면 이 무토라는 것은 조토에 해당되는 글자예요. 그래서 조후 용신으로도 쓸 수 있는 글자이고, 또 이 무토라는 글자는 이 수기운을 극하고 통제해 주기 때문에 이 기신의 성분을 극하고 통제해 주어서, 그래서 이 명조에서는 가장 중요한 글자는 무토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월에 태어난 이 을목 일간의 입장에서는 조후 위급으로 조후 용신이 제일선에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인수가 많은 명의 성향과 기질은 수동적이고 생각만 많고 실행력이 부족한 명이에요. 즉 이 결단력이 부족한 명입니다. 그래서 남편과 이혼을 할 때에도 바로 이혼을 한 것이 아니라 많은 고민과 생각을 하고 시간이 걸려서 이혼을 한 케이스예요. 그리고 육친으로는 이 인수라는 성분은 모친이에요. 인수가 왕하기 때문에 이 을목일간의 입장에서는 어머니의 영향력이 강하고 또 어떤 일을 결정지지 못하고 실행하지 못할 때 이 모친, 어머니가 대신 해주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리고 또 왜 실행력이, 실천력이 부족한 이유가 뭐냐 하면 인수가 이렇게 과하게 많을 경우 이 인수라는 성분은 식상을 극하는 성분입니다. 그러면 이 식상의 성분이라는 성분은 행동, 실천력, 실행력을 의미하는 것이 이 식상의 성분인데, 이렇게 인수가 많은 경우는 이 식상의 성분을 극하기 때문에 이 또한 실천력이 부족한 또 이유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럼 언제 이 명조가 이혼을 한 시점을, 대운의 흐름을 살펴보면, 자월에 태어난 이 을목일간은 이십구 대운 기유대운에 첫 번째 결혼을 했어요. 이 시기에 결혼한 이유는 관살의 대운이기도 하지만 이 유금이 배우자 사화와 사유축 금으로 합하는 대운이었어요. 그래서 이 시기에 첫 번째 결혼을 했는데, 첫 남편과 이혼한 시기는 삼십구 대운 무신대운이었습니다. 무신대운에는 지지를 보면 인사신 삼형살에 걸리는 대운으로 이 시기에 첫 번째 남편과 이혼을 한 시기예요. 사십구 대운 정미대운의 두 번째 남자를 만났는데, 이 사십구 대운에서 오십구 대운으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십구 년도와 경자년, 이십 년도 이 년에 걸쳐서 두 번째 이혼을 한 케이스예요. 기해년에 내 일지 자리와 충의 작용이 발현되어 이때부터 남편과 헤어지니 많이 하는 시기였어요. 원래는 기해년에 이혼하고 헤어졌어야 되는 건데 왜 경자년까지 갔냐 하면, 제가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 인수라는 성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생각하고 저 생각하고 이혼의 생각만 많이 하고 실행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혼을 하니 많이 이렇게 한 일 년의 시간을 보내다가 경자년에 법적인 이혼을 했는데, 이때도 이분이 혼자 해결한 것이 아니라 모친이 앞장서서 이혼을 한 거예요. 이 경자년을 보면 이 경금이 정관 남편입니다. 호태로 이 경자 간지는, 이 경금은 사지에 놓여져 있는 경금이에요. 그리고 이 많은 수기운으로 금은, 이 경금은 극설하기 때문에 어쨌거나 모친의 도움으로, 모친의 영향력으로 경자년에 완전히 두 번째 남편과 이혼을 했습니다. 이렇게 여명의 입장에서 인수가 너무 많은 경우, 이거를 인수혼잡이라고도 하고 인수과다라고 하고 인수태과라고 하는데, 어쨌거나 인수라는 성분이 너무 왕하면 관살인 남편의 성분이 극설돼서 남편복이 없는 팔자로 된다는 것을 실전에서 상담한 케이스입니다. 여하튼 여명에서 이렇게 인수가 너무 과하면 경신금 관살 이 남편이 부실해진다는 것이에요. 이혼이라는 법적 물상으로 발현되지 않더라도 이렇게 여명에서 인수가 과할 경우에는 결혼 전 남자가 능력이 있고 유력한 남자라 할지라도 결혼을 한 이후에는 아무리 남편이 유력하고 능력 있는 남자라 할지라도 남편이 부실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이 발현되는 구조예요. 이렇게 인수가 과할 경우, 인수가 과다할 경우 여명의 입장에서는 남편 덕이나 남편 복이 불리한 구조예요. 오늘 여명의 입장에서 남편복 없는 팔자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실전사주 상담 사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